매 순간순간 되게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어서 딱 한 강의만 뽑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서울에서 오신 스시도쿠 대표님이 하신 거, 블로거들 섭외하는 방법이나 이런 걸 되게 감명 깊게 받았고 또 그거를 실제로 이용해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모든 강의가 다 그런데 뭐 하나 지식을 얻는다기보단 제 스스로 동기부여가 되고 그래서 더 열심히 움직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인비 아카데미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부산에서도 교육의 기회가 있어서 참여도 해봤고 했는데 결국은 2년을, 3년을 못 버티고 과정이 사라지거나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인비 아카데미는 오래 갈 것 같은 게 원장님이신 김영진 대표님께서 기본적으로 그런 과정을 공부 수업을 굉장히 많이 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뭐 회비 체계나 그리고 이제 기수 없이 진행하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을 다 어떻게 보면 반영을 다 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부산을 대표하는 외식업이나 브랜딩, 뭐 사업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교육 과정으로서는 굉장히 오래 갈 것 같거든요.
항상 공부도 해가면서 해야지 계속 일만 하고 있으면 발전이 없는 것 같아요. 주변도 돌아보고 공부도 흡수해 가면서 해야 발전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젊은 친구들하고 받는 수업도 좋고요. 오늘 같은 이런 수업도 좋고 앞전에 스피치도 너무 해보고 싶었던 수업인데 아주 좋았고요. 이런 것들이 커리큘럼이 그때그때 달라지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 또 업소에 다니면서 나름 벤치마킹도 하고 좋은 음식도 먹고 이런 것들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외식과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업 내용 하나하나가 다 재밌고요. 너무 유익한 거예요. 그래서 들으면서 아, 이거를 우리 대표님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안타깝다. 좀 많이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인사이트 비전 아카데미가 단순하게 뭐 여기 암암리에 모여있는 몇몇의 대표님들과 함께하는 그런 모임이 아니라 사조직이 아니라 조금 부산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큰 조직으로 좀 발전을 해서 어디에서나 인비하면은 아, 그렇지, 인비하면은 그 창업 경영하려면 거기 가야 되지, 그런 아카데미로 조금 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늘 봐왔습니다만 이렇게 열정적으로 후배들을 길러내고 또 좋은 강의를 하시는데 너무너무 이렇게 좋게 봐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좋은 인재를 발굴해서 이제 부산을 대표하는 좋은 브랜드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정말 쉽지 않았어요. 일단 너 박스 공장 운영을 하면서 왜 어떻게 이분들을 알아? 어떻게 이분을 데리고 왔어? 라고 한다면 일단 저도 경험을 해본 바 너무 유익한 수업을 많이 듣고 있었고, 이분들한테도 요런 부족한 점들이 인비 교육을 듣고 나니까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 혹시 저는 이런 이런 수업들을 듣고 있는데 이게 인비라는 아카데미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수업을 하는데 대표님이 한번 들어보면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려서 이제 모시고 오게 되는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서울 쪽에 이렇게 많은 교육들이 몰려 있는데 또 기차 타고 매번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이렇게 하는데 에너지 소모가 너무 큰데 그 김영진 대표님께서 부산 경남 쪽에 이렇게 수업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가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고도 또 좋은 교육을 들을 수 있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초반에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저한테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앞으로 같이 이제 계속 오랫동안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같이 봉사하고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교육에 참여해서 저희 대한민국 외식 사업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더 많이 번창하시고 해외로 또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저도 돕겠습니다.
이번에 또 처음 창설이 됐고 기대를 솔직히 안 했어요. 어떻게 이 구체적 운영이 될까? 우리 이제 저를 소개해준 대표님만 보고 제가 그분에 대한 또 신뢰가 있으니까 왔는데, 와, 강사의 퀄리티도 그렇고 이제 정말 장사하는 사람들은 여기 발을 담궈야 된다. 꼭, 꼭. 그리고 보면은 지금 멤버들이 정말 잘 돼 있는 멤버들이 너무 많아요. 맞죠? 정말 많아서 그분들과 함께 속해가지고 이제 무언가를 공유를 하고 담소를 나누는 것 자체가 배움이다. 정말 많은 걸 얻을 수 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좋은 강의도 좋은 강의지만 이분들하고 속해져 있고 이분들의 던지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많은 교훈과 배움이 될 거다. 그래서 인비 아카데미는 무조건 와야 된다. 제가 볼 때는.
저도 함께 성장하고 그 후배들 젊은 대표님들의 저희는 사실은 가르쳐준 분이 없었거든요. 저희가 찾아갖고 저희가 힘들게 개척을 했지만 지금 대표님들 진짜 조금만 저희가 도움을 드린다면 급성장할 수 있고 1000배, 100배, 진짜 1000배 이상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걸 저는 느껴봤고, 그들에게 정말 10%의 도움이 되어서 그들이 성장한다면 정말 보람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시작되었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 그렇게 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